네, 안녕하세요. 저는 단발머리이고 삼십 대부터 난 <laughs> 흰머리가 신경 쓰여서 두 달에 한 번은 염색을 하고 있답니다. 얼굴이 넓은 편이라 머리로 최대한 가리고 있고요. 앞머리가 있어서 조금은 나이에 비해 어려 보인답니다. 고양이 귀처럼 약간 뾰족한 분홍 안경을 끼고 있으며 도톰한 코와 단정한 입술, 가지런한 이빨을 갖고 있어서 아주 못나지도 그리고 예쁘지도 않은 아담한 또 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개성 있고 통통 튀는 그런 옷을 좋아해서 어지간한 옷들은 안 가리고 다 잘 입는데 오늘은 공연을 위해 빨간 블라우스에 검정 멜빵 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네, 어, 웬만하면 본인의 어떤 단점들을 잘 얘기를 안 하는 편인데 우리 임영님께서는 어, 그런 것도 아주 유쾌하게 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 우리 임영은님의 이야기 역시 큰 박수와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엉뚱발랄 똥고집 단무지 임영은. 내 안엔 내가 너무나 많다. 이조차 내가 만든 나의 똥고집 결과물들이지만 단순하게 살 수는 없을까? 단무지 얼마나 깔끔하고 쉬운가? 그래서 내가 단무지를 좋아하나 싶다. 색소가 들어가서 많이 먹으면 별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데도 나는 단무지를 참 좋아한다. 단순 무식하게 고? 이럴 수가. 역시 좌충우돌. 난 생각이 많은 편이라 성향상 단무지가 안 되는데 이토록 원하고 있었다니. 나의 욕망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나는 대학 때 상담을 공부하면서도 심리검사는 수강하지 않을 정도로 누군가의 평가 또는 단순하게 단정 지어지는 게 너무 싫었다. 늘 끊임없이 새로운 생각이 솟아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공 같은 존재로서 시간 시간 끊어서 다양하게 활동하는 늘 바쁜 캐릭터로 살아왔다. 결국 이 또한 그 흔한 이엔에프피, 에니어그램 칠 번 유형의 범주에 들어가 있었는데 말이다. 뒤늦게야 안 되는 머리로 미친 듯이 심리검사 공부를 해야만 했다.
바쁜 건지 산만한 건지 암튼 그동안은 좋은 게 많았다. 해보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들 다 도전해볼 수 있었다. 물론 연애에는 매우 방해가 되었고, 그래서 연애보다는 공적으로 만난 사람들 간의 관계에 조금이라도 더 집중할 수 있었으며, 연애를 통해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죄는 조금이나마 덜어낼 수 있었다. 좋아하는 욕구가 많다 보면 충돌되기 마련이다. 그래서 이상과 현실의 갭과 모순들로 나는 늘 전쟁을 치른다. 나에게 집중해주는 사랑을 받고 싶지만 나는 한 사람에게 집중할 수 없다. 다양한 분야의 일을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지만 한 분야 최고의 전문가이고 싶다. 동물을 사랑하지만 동물에게 쓸 돈은 없다. 미니멀 라이프를 꿈꾸지만 꽂힌 건 꼭 소유해야 안심한다. 사람들과 쉐어하우스에서 살고 싶지만 나만의 넓은 공간은 꼭 보장되어야 한다. 사람들과 만나 미친 듯이 밤새도록 놀고 싶은데 지금 이 순간에도 따뜻한 포근한 침대가 너무 그립다. 돈도 없으면서 건물 지을 생각부터 한다. 이렇게 수많은 상극의 창조들이 자극에 따라 나침반 돌아가듯 갈팡질팡 이리 뛰고 저리 뛰다 보니 어느새 반백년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다. 나는 누구인가? 사실 내 안의 욕망과 저항의 증폭이 너무 커서 나 스스로가 감당이 안 된다. 포기하는 것들도 많아진다. 과연 내가 이 모두를 안고 갈 용기와 책임을 다하면서 스트레스를 발판 삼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선택해야 한다. 나는 내 인생의 항해사이고 하늘의 도움을 받아 분명 꿈을 향해 가고 있건만 내 꿈이 어느 만치 가 있는지 보이지가 않는다.
지쳤을까? 머릿속이 저리고 어깨가 너무 무겁다. 하지만 지쳐있는지도 모르게 나는 그냥 또 오늘 하루를 복잡스럽게 파도를 타며 살아간다. 이런 나도 사랑할 수 있을까? 나인 것이 행복함을 매일 확인하고는 있지만 반백이 넘어가는 인생 이막에는 엉뚱하지 마. 단무지처럼 단순하고 신나게 살아가는 각본을 써야겠다.